You look at me like I'm crazy when I shut my feelings out. You look at me like I'm different. Still you stay cause you feel something real. Get so lost in my moments. Doesn't mean I don't need you. I, I fell in love with your colors. They kinda tell me what I'm thinking. Fell in love with the way we are and the way we lose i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and the reason why we stay, stay.
안녕 나의 집아.
We fly around like paper planes. They never know where we will fall. Nobody can see us. Still they wanna tear us apart. There's something different about the way we are. Are, are.
You have to be your biggest fan. And when things are really tough and they're really rough and nothing's working, but there's something inside of you that says, I just have to follow that. Because you don't know who you're gonna meet, who you're gonna meet, who you're gonna meet.
Device regulation. Interference with captain or cabin crew duties is not permitted. Also, to prevent spreading of COVID.
Because you don't know who you're gonna meet, who you're gonna meet.
아, <laughs> thank you. <laughs> Thank you. <laughs> 오케이. 와, 설렌다. 와, 너무 설렙니다. 드디어 갑니다. 아. 갑니다. <laughs> 너무 좋다. 음, 이거 아래로 해서 여는 거예요. 두 번째로 탄 건데도 불구하고 역시나 너무나도 좋습니다. 서비스도 좋고, 어, 공간도 너무 좋아요. 제가 그리고 방금 요걸 또 가져왔어요. 데이츠. 짠. 신발 그리고 <clears throat> 그 테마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과자들, 과자들 있어요. 초콜릿도 있고 요기할 수 있는 것들을 줍니다. 음, 또 요거. 어, 자기야, 하리보 생겼어. <laughs> 하리보. <laughs> 하리보가 생겼네. <laughs> 응, 맞아. 주스. 그리고 이거는 어메니티입니다. 과일하고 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노트. 노트도 또 줍니다. I will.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uh,
어, 메뉴 두 개는 너무 잘 됐어요. 불갈비 영상 보면서 저희는 불갈비 영상 되어 있습니다. 되게 이렇게 색이 엄청 선명해요. 불갈이 생각이 노이즈 cancelling이 엄청 잘 되어 있어요.
Feel like falling deeper. Colder nights 난 너무 싫어. 기다리기에는 너무 길어. 졌던 내 사랑이 식어 기대만 하는 것도 난 힘들어. No, I can't, just can't. 가져 내 맘을, 놔줘 내 가슴을 다 바쳐 사랑하기엔 내 자신이 너무 걱정돼. 바보 같은 생각이야. 알아 멍청해. 상상만으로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힘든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어 사랑이라는 걸. Oh yeah. Baby, can't you come with me? Can't you hold my hand and leave? 근데 있잖아, 너라면 다를까 생각이 들어. 해볼까 말까 내 다리가 걸어 가는 방향이 어딘지 서로 궁금해져 버려. 애써 맘 졸여 하늘만 보면서 언제쯤 알게 될까? 너도 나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까? 한참을 멍하니 보다 보니 살짝 어두워진 색깔 불그스름한 노을의 때깔. 상상만으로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힘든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어 사랑이라는 걸. Oh yeah. Baby, can't you come with me? Can't you hold my hand and leave? I just wanna know what you're thinking, wondering all day long. Not gonna do another pick and choosing. You with me in this song. 상상만으로도 좋은 상상만으로도 힘든 이중적인 면을 가지고 있어 사랑이라.
근데 오늘 진짜 어, 습하고 안개가 엄청 많이 꼈다.
습해. 음.
보면은 저번하고는 날씨가 완전 확연하게 달라.
음.
<laughs>
네, 드디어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네, 열 시간 비행이어가지고 조금 피곤한 감은 있는데 이렇게 호텔 배정 받아가지고 있으니까 아, 드디어 실감이 납니다. <laughs> 저희가 이제 아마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묵게 될 그 호텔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보면은 여기에, 어, 옷장이 이렇게 있고, 어, 구겨진 옷들 다리미 할 수 있고, 그리고 세탁 서비스 이런 것들도 다 있어요. 이게 뭐 세탁 서비스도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따가 옷들을 좀 잘 정리를 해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셀프바 부분이고요. 보면은 여기에 잘 정리되어서 있습니다. 음, 음, 이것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 뭐 여기에는 티 같은 것들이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컵들이 잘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오늘은 이제 welcome 서비스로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음, 이쁘다. 소피텔이 요런 이제 아기자기한 디저트들이 굉장히 예쁘고 잘해요. 음, 뭐지? 그 두바이에서 그 뭐야? 그거 애프터눈 티? 그것도 아마 일 등이라고 해야 되나? 수상도, 어, 최근에 했더라고요. 가지고 아, 우리가 좋아하는 워터. 남편 기분 어떠오?
피곤해.
피곤해? <laughs>
짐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지? 이제 짐이 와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는 침대도 되게 잘 되어 있고, 원래는 여기가 진짜 view가 엄청 좋거든요? 근데 지금 안개로 완전히 다 가렸어요.
오늘 이렇게 좋은 날씨래잖아 지금.
그러니까 엄청 더웠다, 더웠나 봐, 그동안.
음, 그동안 엄청 더워.
어, 어. 아, 그리고 옷들 여기다가 정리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옷 정리.
옷을 제 가방 위에다가 이렇게 세팅 싹싹싹 걸어놔.
어?
제 가방 여기다가 다다다닥 걸어놔.
<laughs> 뭐 많지도 않은 걸.
응?
<laughs> 겨우 세 개. 우선 여기는 이제 뭐 밥 같은 거 먹을 때, 여기는 좀 쉴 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 우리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 어? 어메니티가 좀 달라졌다. 화장실 여기 되게 잘 돼 있어. 어메니티가 어, 에르메스로 바뀌었어. <laughs> 에르메스로 바뀌었어.
어메니티가 에르메스로 바뀌었어?
<laughs> 어.
그러네.
음, 와, 진짜.
어메니티 에르메스로 바뀌었네.
그러니까, 와우. <laughs> 어디 거지? 했는데. 네, 아주 좋습니다. 샤워하는 공간도 되게 충분하고 목욕도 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가운도 이렇게 비치가 되어 있고요. 어, 한두 달 이용하는데도 크게 문제없이 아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고, 아주 좋은 점, 저는 소피텔에 이게 너무 좋아요. 으, 지금 요거 몸무게를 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몸무게 관리를 할 겁니다. 음, 오케이. 네, 이렇게 호텔 소개는 마무리를 할게요. <laughs> 저희가 이제 한 달 혹은 두 달 정도 이용을 할 거고요. 부대 시설도 굉장히 좋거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식사도 너무 잘 나오고 여기 음식에 신경을 또 엄청나게 잘 쓰는 곳이기 때문에 엄청 또 맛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앞으로 저도, 어, 두바이 일상을 아마 계속 올려나갈 예정인데 이제 집도 구하러 다녀야 되고, 네, 아무쪼록 어, 앞으로 일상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이제 좀 씻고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봐요. 뿅.